어, 지금까지 뭐, 자, 도형의 방정식을 하는데 처음에는 뭐 했냐면은 점과 좌표를 했어. 두 번째는 뭐냐면은 직선의 방정식, 지난 시간까지. 오늘은 원의 방정식을 할 거야. 지금까지 배웠던 위에 거보다는 원의 방정식이 출제도 많이 되고 어려워. 일단은 자, 원의 방정식. 첫 번째는 뭐냐면은 원의 방정식의 정의. 원은 어떤 거니? 한 정점으로부터 한 정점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점들의 자치, 모임. 이렇게 말하면 되겠지? 그렇잖아요. 정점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로부터 같은 거리, 같은 거리, 같은 거리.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하면 원이 나온다. 자, 그러면은 한 정점으로부터 거리 같은 점들의 모임인데, 그럼 어떻게 돼? 원의 방정식을 어떻게 돼? 식으로 만들어 버릴게. 그러면은 여기 좌표평면상에 중심이 이렇게 있어. 중심을 센터에서 뭐냐? 에이비 이렇게 할게. 그러면서 어떻게 돼? 사방을 둘러봐도 어떻게 돼? 거리가 똑같겠지? 이렇게. 이쪽은 어떻게 돼? 자취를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임의의 점, 이거를 P라고 할게. 이 점들, 요 위에 엑스와이 무수히, 무수히 많은 점이 있잖아. 이거를 엑스와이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려고 해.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자, 피씨의 길이는 R과 같다. R은 radius의 약자. 그럼 어떻게 돼? 피씨의 길이는 어떻게 돼? 두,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 식은 잘 봐봐. 자, 피씨의 길이는, 자, 피씨의 길이는 R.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피씨의 길이는 두 점 사이의 거리. 루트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에 플러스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 이게 반지름 R과 같다. 이렇게. 그럼 어떻게 돼? 양변 제곱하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그래서 이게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이라고 그래. 이거는 뭐라고요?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 이렇게 말을 해. 뭐 이 용어를 반드시 외워야 되는 건 아니야. 그냥 그렇다는 거야. 이런 식이 있으면 어떻게 돼? 거꾸로도, 거꾸로도 해석할 수 있어야 돼. 이걸 딱 보는 순간에 중심은 에이비예요. 그 다음에 반지름은 R이에요. 이렇게. 알겠니? 이걸 보고 이 그림이 연상이 되어야 된다. 그러면은 참고로 x의 제곱에 잘 봐. 만약에 여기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사 이런 게 이렇게 있더라고 해봐. 그러면은 자, 지원아, 이거 딱 보면서 이 원은 어떤 원이야?
마이너스 이, 삼이 중심이에요.
반지름은 이.
이요.
그렇게 말을 해야지. 얘를 저 형태로 쓸 것 같으면 항상 마이너스를 이렇게 써줘. 이렇게. 그 다음에 헷갈리지 않으려면 이거 제곱꼴로 이렇게. 그래야지 실수하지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중심은 마이너스 이, 삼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의 방정식이다. 그러면은 준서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 그러면 이건 뭐야?
중심이 영, 영이고 반지름이 루트 오요.
음, 그렇지. 자, 이걸 딱 볼 것 같으면 얘를 어떻게 돼? 빼기꼴로. 그러면 x 마이너스 영의 제곱에 y 마이너스 영의 제곱은 루트 오의 제곱. 그래서 어떻게 돼? 중심은 원점 영, 영이고 반지름은 얼마야? 루트 오인 원이 된다. 이해가? 그래서 어떻게 돼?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표현한다. 그러면은 잘 봐봐. 자, 원은 한 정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자취. 그래서 중심이 에이비고 반지름이 R이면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표현한다. 그러면은 얘를 전개해 볼게. 그러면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에 a제곱에 y제곱 마이너스 이비와이에 b제곱은 이렇게. 그래서 얘를 x제곱에 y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또 마이너스 이비와이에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마이너스 r제곱은 영 이렇게. 그래서 어쨌든 간에 마이너스 이에이도 숫자잖아. 마이너스 이비도 숫자잖아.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r제곱도 숫자잖아. 그래서 얘를 이렇게도 쓸 수 있다.
x제곱 y제곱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아까 말했지만은 이거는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이라고 말하고 이거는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라고 말을 해요. 우리가 지난번 직선에서 y는 ax 플러스 b 이렇게 쓰기도 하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이걸 일반형이라고 말한 것처럼 알겠니? 그러면은 원이 되려면은 잘 들어. 원이 되려면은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같아야 돼. 또 xy 항은 없어야 돼. 그래야지 원이 된다는 거야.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같다고 해서 반드시 일, 일 되라는 법은 없어. 얘가 만약에 이면 이고 삼이면 삼이 되면 돼. 마이너스 삼이면 마이너스 삼이면 돼. 알겠냐? 그러면은 이렇게 주어질 것 같으면 원을 그리기가 좀 어렵지. 왜? 중심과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꼴이 나오면 항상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표준형 꼴을 고쳐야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그러면은 표준으로 고치려면 완전 제곱꼴이 돼야 된다고. 그럼 완전 제곱꼴이 되려면 이거 갖고 x제곱 플러스 ax의 앞에 있는 계수의 반의 제곱 하는 거니까 사분의 a제곱 멀쩡한데 더했으니까 빼고 또 y제곱 플러스 b y에 앞에 있는 계수의 반의 제곱하니까 사분의 b제곱 멀쩡한데 더했으니까 다시 빼고 플러스 c제곱은 그대로, 아니 c는 그대로. 여기까지 이해가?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돼? x 플러스 이분의 a의 전체 제곱 플러스 얘는 y 플러스 이분의 b의 전체 제곱에 넘겨. 넘기면 어떻게 돼? 사분의 a제곱에 플러스 b제곱에 마이너스 사씨가 된다. 이렇게. 그러면은 원이 되려면 x제곱과 y제곱의 계수가 같고 xy 항만 없으면 무조건 원이 되냐? 그렇지 않아. 이게 지금 뭐, 뭐니? 반지름의 제곱인 거잖아. 집중하고. 반, 반지름은 이거잖아. 그지? 얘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 값이 어떻게 해야 돼? 영보다 커야 되는 거지.
네.
반지름인 거니까. 길이인 거니까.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 값이 영보다 커야 돼. 이 값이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요 안에 게 영보다 커야 돼. 이 안에 게 영보다 크다는 말은 기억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 씨가 영보다 커야지 원이 된다라는 거야. 만약에 이 값이 만약에 영 된다고 해봐. 이건 뭐, 뭐가 되겠니? 점인 거지. 이 값이 영 된다고 해봐. 니네 우리 앞에서 이런 거 했었잖아. x 마이너스의 제곱에 y 플러스 삼의 제곱이 영. 그러면 실수를 제곱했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면 이걸 만족하려면 이 점이라고, 점. 만약에 이 값이 뭐 이런 건 나오진 않겠지만은 이 값이 영보다 작을 것 같으면 이건 어떻게 돼? 허원이라고 그래. 허원. 이거는 점. 이거는 실수 평면에서 나타낼 수 실원. 그러면 허원이라는 건 나타낼 수 있냐? 나타낼 수 없다고. 좌표 평면에 나타낼 수 없다고. 그러니까 원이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 책을 볼 것 같으면요. 오십일 페이지. 첫 번째 문제. 일 번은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오다. 애들 장난이지? 중심이 원점이야? 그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반지름이 오야? 끝. 이 번 중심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래. 그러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반지름이 삼, 삼의 제곱 끝. 이게 답. 그 다음에 이 번. 자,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을 자, 자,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 중심이야. 그러면서 어떻게 돼? 일 콤마 육을 지난데 이 원은 뭐냐 이거지. 중심 가르쳐 줬어. 그러니까 이걸 쓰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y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반지름 몰라. r제곱 이렇게. 중심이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고 여기 일 콤마 육을 지난대. 지난다 그러면 근인 거잖아. 그러니까 대입하라고. 그러면 여기다 일 집어넣어. 그러면 삼, 삼은 구에. 여기다 육 집어넣어. 삼, 삼은 구에 r제곱. 그러면 r제곱은 어떻게 돼? 십팔. 그런 거니까 얘를 어떻게 돼? 삼 루트 삼 루트 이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된다. 그 다음에 이 번. 일 콤마 삼, 사 콤마 이, 오 콤마 일. 원이 이렇게 있대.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일 콤마 삼, 사 콤마 이, 오 콤마 이를 지난대. 물론 이거를 써도 돼. 근데 세 점을 줘줄 때 이거 쓰는 게 약간 나아. 큰 차이는 없지만은. 지난다 그러면 대입하라고. 그러면 일 집어넣어. 삼, 삼은 구에 a 플러스 이 집어넣었어. 아니, 그러니까 삼 집어넣었어. 삼 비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해서 식 만드는 거야. 사, 사, 십육에 이는 사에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는 영. 다시 오 콤마 이를 지난다. 그러면 오, 이십오에 일에 또 어떻게 돼? 오 에이 플러스 b에 플러스 c는 영. 그래서 어떻게 돼? 이런 연립방정식은 중학교 때 계속 했던 거니까.
알겠냐? 다음 페이지. 이번에는 거꾸로 식을 주어졌을 때 원의 중심과 반지름을 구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돼? 이 일반형을 표준으로 고치기만 하면 된다. 자, 이엑스제곱, 이와이제곱, 마이너스 오와이는 영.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로 나눠줘. 이로 나눠줘. 이로 나눠줘. 그러면 x는 이거 하나밖에 없네. 그러면 y제곱에 마이너스 이분의 오, y에 앞에 있는 계수의 반의 제곱, 반하면 사분의 오의 제곱. 멀쩡한 애들가 더했으니까 빼줘. 그러면 얘는 x제곱에 y 마이너스 사분의 오의 제곱에 넘겨. 이렇게. 그러면 중심이 영, 사분의 오인 거고 반지름은 사분의 오다. 이렇게 구하면 된다. 다음 이 번. x의 제곱에 y의 제곱에 사 엑스 플러스 칠 와이 플러스 십은 영. 이렇게 일반형을 표준으로 고치시오. 자, 그러면은 x 있는 거 요거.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플러스 얘는 y제곱에 칠 와이에 앞에 있는 계수의 반의 제곱 이분의 칠의 제곱 멀쩡한 데가 더했으니까 빼주고 플러스 십은 그대로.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얘 y 플러스 이분의 칠의 제곱에는 넘겨. 그러면 사에다가 사분의 칠, 칠이 사십구에 마이너스 십. 그러면 사로 통분하니까 사, 사, 십육에 사십구에 마이너스 사십. 그러면 어떻게 돼? 사분의 이십오. 그러니까 이분의 오의 제곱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중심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칠인 거고 반지름은 이분의 오다. 이런 식으로 일반형이 있으면 표준을 고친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됐다라고 무조건 원이 되지는 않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사씨는 영보다 커야 된다. 시험 볼 때는 그냥 공식으로 기억해버려. 자, 이거에 관련된 문제.
x의 제곱에 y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k 플러스 일. 이게 원이 되기 위한 k의 범위를 구하지. x제곱과 y제곱의 개수가 같다고 무조건 원이 되는 건 아니야. 그래서 그냥 다 다이렉트로 이 공식을 써도 돼. 근데 생각이 안 날 수 있잖아. 그러면 그냥 완전 제곱식 하면 돼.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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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다. 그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y 플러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k인 거지?
네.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y 플러스 이의 제곱에 넘기니까 k 마이너스 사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이 값이 어떻게 돼? 영보다 커야 되니까 k가 사보다 커야지 원이 된다.
네.
얘가?
네.
그 다음에 잘 봐. 자, 요 두 가지가 가장 기본적인 원이야. 그런데 간혹가다 있잖아. 이런 게 주어질 때가 있어. 지름의 양끝을 주어지면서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가 있어. 내 말은 원이 이렇게 있대. <clears throat> 자, 지름이라는 것은 어떻게 돼? 원의 중심을 지나야지. 엑스 원, 와이 원과 요거 엑스 투, 와이 투가 이렇게 있을 때 얘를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을 구하시오. 그러면 이거 이렇게 구하면 되지? 어떻게? 원의 중심 쉽게 찾을 수 있지. 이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에 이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이게 바로 중심. 그 다음에 반지름 어떻게 돼? 두 점 사이의 거리의 반 하면 또 반지름 나오지? 그렇게 구해, 구해도 되고. 자, 또 한 가지는 있잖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의 공식 하나 내가 만들어 볼게. 이쪽에 어쨌든 간에 좌측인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 임의의 점을 내가 엑스와이라고 할게. 그러면서 엑스와이에 대한 관계식만 알면 돼. 근데 우리 중학교 때 많이 배웠던 거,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
구십 도다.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 지름에 대한 원주각은 구십 도다. 그러면 이렇게 할게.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은 어떻게 돼? 수직으로 만나지? 그러면은 준서, 수직으로 만나면은 뭘 할 수 있어?
네. 그 기울기 끼리 곱한 게 마이너스.
그렇지. 기울기끼리 곱한 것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에 곱하기 이거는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엑스 원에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마이너스 일 된다. 그래서 얘를 이쪽으로 이항해봐. y 마이너스 이거부터 쓸게. 와이 원에 y 마이너스 와이 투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엑스 원에 x 마이너스 엑스 투. 그래서 이쪽으로 이항하니까 이렇게 해도 공식 어렵지 않아. x 마이너스 엑스 원에 x 마이너스 엑스 투 플러스 y 마이너스 와이 원 y 마이너스 와이 투는 영. 이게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다. 이렇게 여기 일, 이가 있고 칠, 팔이 이렇게 있대. 얘를 지름의 양끝으로 한다고? 그러면 x 마이너스 엑스 원에 x 마이너스 엑스 투 플러스 y 마이너스 와이 원에 y 마이너스 와이 투는 영. 이게 바로 우리가 구하려는 원. 아니면 아까처럼 어떻게 돼? 이분의 이거 더하기 이거인 거니까 사. 이분의 이거 더하기니까 오. 중심이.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 y 마이너스 오의 제곱. 그 다음에 지름은 어떻게 돼? 루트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 그럼 그러면 얼마니? 육 루트 이인 거지?
네.
그거의 반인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 삼 루트 이의 제곱. 이거나 이거나 같다. 방금 전에 원의 방정식을 했는데 그 중심이 주어지고 반지름을 주어질 때, 그 다음에 세 점 주어졌을 때, 그러니까 잘 봐봐. 지금까지 <clears throat> 원의 방정식을 어떻게 표현하냐. 근데 문제, 문제의 형태는 이런 거네. 중심 주어지고 반지름 주어지는 형태도 있고, 그지? 중심이 주어지고 한 점이 주어질 때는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놓고 풀이하는 게 좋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세 점이 주어질 때는 꼴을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요 이렇게 놓고 하는 게 좋아. 여기서 a, b는 이거랑 같은 건 아니야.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 지름에 양끝이 주어질 때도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중심을 찾고 반지름을 찾아도 되고 아까 공식 가르쳐 준 거 해도 되고. 그런데 약간 독특한 스타일이 있어. 아폴로
유니크.
니우스의 원이란 게 이렇게 써. 아폴로니우스의 원. 자, 아폴로니우스의 원은 별건 아니에요. 이걸 기억하지 말고. 기억하지 말고 이런 거야. 잘 봐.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비가 일정한 거. 이거는 뭐, 뭐라고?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비가 일정한 거. 자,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비가 일정이라고 해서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비가 같은 거는 아니야. 내 말은 두 점이 이렇게 있다고 해봐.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비가 같다라는 것은 거리의 비가 같은 거 여기, 거리의 비가 같은 거 여기, 거리의 비가 같은 거. 그러면 어떻게 돼? 수직 이등분선이 나온다. 거리의 비가 일정이라는 것은 어떻게 돼? M 대 N 될 때 여기서 N과 N은 다를 때 이런 것을 아폴로니우스 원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은 내가 예를 들어 볼게. 만약에 어, A가 일, 영이 있고 B가 사, 영이 이렇게 했대. 에이비로부터 거리의 비가 이 대 이 대 일인 점의 자취가 뭐니? 그러면 잘 봐봐. <clears throat> 잘 봐. A가 일, 영이 이렇게 있대. B가 사, 영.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거리의 비가 이 대 일, 일 되는 거. 아, 쏘리. 거리의 비가 이 대 일 되는 거. 근데 이 대 일 되는 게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닌 거잖아. 또 이 대 일 되는 거, 또 어떻게 돼? 이 대 일 되는 거. 이런 점들을 다 이으면 뭐, 뭐가 될까? 이해가? 그러면은 잘 봐봐. 그냥 식으로 풀을게. 이거 풀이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있는데 처음에는 그냥 식으로 할게. A가 일, 영, B가 사, 영이 이렇게 있는데 거리의 비가 일 대 이인 거. 그 자체를 구하지. 그러면 식으로 써봐. 에이피의 길이 대 비피의 길이가 이 대 일 되는 거. 이 대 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돼? 내항끼리 곱한 것은 외항끼리 곱한 거랑 같다. 자, 그래서 이 배 비피의 길이는 에이피의 길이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 이 배 루트의 비피의 길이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 y 마이너스 영의 제곱은 루트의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y 마이너스 영의 제곱 이렇게. 그러면 양변 제곱하면 사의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 사와이 제곱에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y제곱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얘 사엑스 제곱에 이, 사, 팔 엑스에 사, 팔이 삼십이 엑스 계산 맞나 좀 봐봐. 그 다음에 사, 사십육에 사, 일분 육십사 사와이 제곱 얘를 넘겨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이 엑스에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y제곱. 그럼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삼 엑스 제곱 이렇게 하는 거니까 삼 와이 제곱. 또 이렇게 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삼십 엑스 아니야?
네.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육십삼. 삼으로 다 나눌 수 있네? 그래서 x제곱에 y제곱에 마이너스 십 엑스에 이십일 이렇게 된다. 그러면 요것 좀 표준을 고칠까? 그러면 얘는 x 마이너스 오의 제곱에 y제곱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 이십오를 빼서 넘기니까 사이니까 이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중심이 오, 영. 자, 중심이 오, 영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 나온다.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비가 m 대 n인데 n과 n이 다를 때는 원이 나온다. 그런데 있잖아. 자, 이게 첫 번째 방식이야. 두 번째 방식은 뭐냐? 자, 두 점으로부터의 거, 거리의 비가 m 대 n일 때는, 잘 봐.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비가 m 대 n이면은 두 점으로부터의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이다. 이렇게 기억해도 돼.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 자, 봐봐. 두 점으로부터의 거, 거리의 비가 이 대 일? 잘 봐. 얘가 A가 일, 영이야. B가 사, 영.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한번 볼게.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삼분의 이, 사, 팔 플러스 일, 일은 일 이렇게. 그 다음에 삼분의 이, 영은 영 되니까 영 되지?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 내분점이야. 그래서 삼, 영.
외분점은 어떻게 돼? 이 마이너스 일 되는 거니까 이 마이너스 일에 이, 사, 팔에 마이너스 일, 일은 일 이렇게. 그 다음에 영. 그러면 이거 얼마니? 칠, 영. 삼, 영과 칠, 영을 지름의 양끝수로 하는 원 나온다고. 뭐라고요? 자, 여기 삼, 영이 있고 여기 칠, 영을 지름의 양끝수로 하는 원이 된다고 이렇게. 그러면 중심은 얼마야? 이분의 삼 더하기 칠 하니까 어떻게 돼? 오, 영. 그러니까 어떻게 돼? 반지름이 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오, 영이면서 반지름이 이인 원. 이렇게 해도 돼.
네. 오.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끝수로 하는 원을 아폴로니우스 원이라고 한다. 그래서 니네들이 어떻게, 이건 그냥 두 가지 방법 다 이해해라.
그러니까 저 말이 저 말이라고요?
어, 두 점으로부터의 거리의 비가 m 대 n이면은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끝수로 하는 원. 이게 바로 아폴로니우스 원. 근데 이제 무슨 말인지 이해 안 가면 그냥 이렇게 식으로 풀어야지.